오, 사, 삼, 이, 일.
오만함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영혼을 정화하나니.
또, 또, 또 이상하게 된다. 아씨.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 올렸구나.
세 줄 그대로 꺼질 뻔했네.
계약에 삼켜지기 자백하라. 저 벌레를 내 성채에서 없애버려.
놈들을 잘게 쪼개버리겠습니다.
고통 영혼을 정화하나니.
쫄 좀 마무리해요. 한 마리 남았다. 완피 빨리 채워요, 사람들.
그 허영심 모든 걸 잃으리.
후끈이 삼중이니까 안 죽겠지.
계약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하라.
그 힐이 불안하냐 갑자기.
저 벌레를 내 성채에서 없애버려.
가지마요.
놈들을 잘게 쪼개버리겠습니다.
계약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하라.
오, 숲.
그 허영심으로 모든 걸 잃으리라.
안 섰네. 딜컷.
계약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하거라.
딜컷이요.
메모라이 저 버러지를 박멸하라.
삼, 이, 일, 딜.
놈들의 살점으로
깨달을 때도 되지 않아.
무릎 꿇고 기어.
바, 발 땡겨줘요.
항복하면 자비롭게 끝내줘.
호소바? 뿅뿅뿅뿅. 나도 세포 못 받았나? 왜 이렇게 느렸지 이번에? 아, 세포가 안 받아진 거 맞구나.
당장 내 눈앞에서 저 쓰레기를 없애거라.
에스 일 차단, 이 차단, 삼 차단, 사 차단, 오 차단 바닥, 엑스 삼, 엑스 사, 엑스 오. 글룸벨 물량 먹지 마세요. 선보도 깔아놓고, 더스크는 물량 먹고, 꿰뚫기 생존기 쓰고, 대학살. 바닥 두 번 동시에, 한 번, 두 번, 파손. 꿰뚫기 보고 램드딜 계속. 꿰뚫기. 바닥 한 번, 대학살, 바닥, 파손. 밀사 치세요. 꿰뚫기 바로 오니까 종고 던질 준비. 밀사 계속 딜. 세포 쓰세요. 뛰세요. 바닥 한 번, 바닥 한 번 더. 반대쪽 밀사 마무리. 바닥 한 번.
한 번 더 바닥. 허염. 이거 나중에 꿰뚫기 아니면 밍드님이 가서 전부 하고 와요. 거울 타고. 밍드님 가서 전부 하고 와요. 냄새 딜하고. 모숙 쐈나? 오케이. 좋네. 냄새 딜하세요. 냄새 딜 밀려. 쫄은 브레스 맞으면 알아서 죽을 거야. 반대쪽, 반대쪽 쫄도 못 딜하고. 바닥. 쫄부터 마무리. 바닥, 바닥 대학살. 냄새 딜컷. 증강 드세요. 증강 드세요. 증강. 냄새 딜. 증강 먹고 냄새 딜. 세포. 전부 하나 없는데 집중하시고. 넉백. 만피 채워줘요. 근딜 별에다 깔고. 기교 빨러 가요. 넉백 자리 잡아요. 근딜 동그래다 기교 깔 거고. 그 무력화 저주 맞다 잊지 말고 계속 리필하세요. 지금 걸려있네. 근딜 거 두 개니까 원딜이 두 개 다 빨아야 돼. 넉백. 칼끝딜이에요. 칼끝딜. 자, 원딜 해골, 근딜 X. 삼, 이, 일 뛰어. 네모에다 깔아요. 바일님, 베이님 안 겹치게. 올라와서 두 개 빨고. 원딜이 두 개니까 빨리 가서 빨아야 돼. 넉백 자리 바로 잡고, 넉백 자리 잡고. 자, 만피 채워줘요 빨리. 전고 깔고. 오케이. 자, 저 소환진 앞에 거 위치에다 깔아요. 멀리 있는 거 말고. 둘이 약간 더 내려가. 더, 더 내려가. 와인님 더 내려가. 오케이. 깔러 가시고. 탱일 좀. 넉백 자리 잡아요.
그 다 살았어. 지금 free deal 타임. 딜 좋다. 제발 살아서만 갑시다. 정코터 나중에 쿨 오면 던지고. 탱커 먼저 이동 준비. 탱 먼저 이동. 자, 손부터 깔아놔요. 이동. 넉백 씹어요. 기교 그 역삼기둥 다 살았어. 킬각이다. 이거 기교만 빨리 빨아. 기교 빨리 빨아 와서. 자, 물약은 자기 쿨기 맞춰서 드세요. 원딜 앞으로 와. 더. 더 앞으로 와 원딜. 그래서 판페이대가 오숙. 자, 육기교 근딜 근딜 저기 센터. 원딜 역삼. 물약 다 먹고 딜하세요. 생존기 먹고 물약 다 먹어. 자기 자기 생존하는 거야. 자기 생존하는 거야. 넉백 자리 잡아. 원딜 앞으로 땡겨. 기교 아무데나 깔아. 아무데나 깔아. 딜만 해. 다 살았어. 딜만 해. 이거 잡는다. 집중해라. 진짜 잡는다. 잡았다. 씨발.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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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발 막트. 아 거봐. 다 살면 잡는다고 했잖아. 와 진짜
보존해드리겠습니다.
전멸하지도 않고 잡잖아.
조발님께 치유를 받은 뒤 복수하면 됩니다, 주인님.